자, 실력 다지기 칠 다시 십일 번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얘는 어, 간단한 문제네요. 문제만 보시면 다음 방정식을 풀어라. 즉, 뭐 구하는 얘기예요? 해를 구하란 얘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죠? 근데 얘는 문제 스타일이 전부 다 뭐냐면 복이차식 문제입니다. 얘는 복이차식 문제예요. 그러면 복이차식이라는 거는 풀 때 첫 번째 뭘 확인하셔야 되냐면 인수분해가 가능한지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죠? x제곱을 a라는 애로 바꿨을 때 인수분해가 되는지 확인하셔야 되는데 얘네들은 둘 다 안 돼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가는 거라 그랬어? 식을 변형하셔야 돼요. 그죠? 식을 변형하셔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변형하셔야 되냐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영의 꼴로다가 바꿔주셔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요런 걸 이용해서, 즉 식을 변형한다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그러면 얘는 일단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 x 네 제곱하고 더하기 십육은 씁니다. 근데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는 중간에 뭐가 와야 되냐면 플러스 팔 엑스 제곱 아니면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이 와야 되겠죠. 그죠? 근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중간에 올 수 있는 녀석은 뭐다? 중간에 올 수 있는 녀석은 플러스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은 영 요렇게 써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앞에 있는 세 가지를 이용해서, 즉 요거를 이용해서 뭐가 나오냐면 x제곱 플러스 사의 전체 제곱이 되고요. 뒤에 있는 녀석은 이 루트 이 x의 전체 제곱은 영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어, 선생님 여기 이 루트 이 나와도 되나요? 나와도 됩니다. 얘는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이제 식을 다시 써주시면 얘는 x제곱 더하기 이 루트 이 엑스 플러스 사가 되고요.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엑스 더하기 사는 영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뭘 이용해야 되냐면 근의 공식을 이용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첫 번째 녀석에 대해서 근의 공식을 쓰시고 두 번째 녀석에 대해서도 근의 공식을 써주시면 된다. 그렇게 해서 해를 찾으시면 된다는 얘기고요. 그럼 얘는 근의 공식을 써주시면 어, 앞에 보니까 짝수네요. x의 계수가 이 루트 이 엑스, 즉 짝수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 짝수 공식을 이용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나만 짚고 넘어가 줄게요. 짝수 공식은 뭐였죠? 짝수 공식. 짝수 공식이라는 건 x는 a분의 b prime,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다. 요렇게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 요거에 맞춰서 이제 근의 공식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는 x는 어, a인데 a가 일이잖아. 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b prime을 써주시면 마이너스 루트 이 될 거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어, 얘는 b prime의 제곱, 즉 루트 이의 제곱 마이너스 ac 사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는 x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빼기 사 마이너스 이죠. 그죠? 그래서 얘는 루트 이 i가 될 거고요. 자, 두 번째 녀석에서는 뭐가 나오냐면 x는 하시고 얘도 뭐예요? a는 일이니까 쓸 필요 없고 마이너스 b prime, 그래서 루트 이 나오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하시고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즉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도 똑같이 뭐가 나온다는 얘기가 x는 루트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i 해서 일 번의 답은 요렇게 된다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거랑 똑같이 이제 두 번째 식도 갈 건데, 두 번째 식은 지금 또 요놈과 요놈, 즉 x 네제곱과 일을 이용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 거예요. 그럼 얘는 x 네제곱 더하기 일 써주시고요. 중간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 하고 봤더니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은 영 써주시면 식도 달라지지 않았고 형태는 변화시킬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요거에 맞춰서 이제 풀이를 들어가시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은 영이 되기 때문에 얘는 이제 합차 공식 이용해서 정리하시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는 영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얘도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요 앞에서 근의 공식, 여기서도 근의 공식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얘도 그 써주시면 x는 하고 봤더니 x의 계수가 짝수야, 이로다가. 그럼 얘도 짝수 공식 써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어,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전부 다 x의 x제곱의 계수는 일이니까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하시고요. b prime의 제곱 일이고요. 마이너스 ac니까 플러스 일. 그리고 그러면 얘는 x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고요. 여기서 x는 b prime 또 일이 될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일이고요. 마이너스 ac니까 플러스 일. 즉 여기서는 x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 두 번째 것도 방정식의 해는 이렇게 나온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